자, 전자기 유도 문 두, 세 번째 시간인가요? 전자기 유도 세 번째 시간이야. 전자기 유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하, 하, 하. 오늘은 이제 뭐야? 전자기 유도에서 발전 과정이야. 근데 발전 과정에서 어려울 건 없어. 어떻게 하면 돼? 어려울 건 없어. 어떻게 하면 돼? 발전 어떻게 하면 돼? 발전, 발전. 오늘 방금 배웠잖아. 뭐만 하면 돼? 자기장을 변화시키면 돼. 그럼 화력 발전은 뭐야? 물질을 태워서 그 열로 터빈을 돌리면 되겠지. 수력 발전은 뭐야? 그때 떨어지는 물로 그 터빈을 돌리면 되겠지. 자, 봐. 얘가 문제야. 핵발전이야. 그래서 이 핵발전이 조금 어려운 용어가 있고 여기에 함정이 조금 있어. 살짝, 살짝, 살짝 함정을 팔 거야. 알겠니? 함정을 살짝 팔 거야. 자, 무슨 말인지 좀 더 보러 가겠습니다. 이게 교과서에 있어. 그래서 내가 찾아봤는데 이게 교과서에 있단 말이야. 근데 교과서에 있는데 이 과정이 안 나와 있어. 그래서 연소 반응, 그래서 핵발전소의 원자, 핵발전소의 원자로에서 우라늄 원자가 중성자와 충돌시켜서 원자 핵이 쪼개지면서 핵에너지가 열에너지로 전환됐다. 이때 방출된 중성자는 다른 원자 뭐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책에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교과서에. 그러니까 얼마든지 어때? 이걸로 응용해서 문제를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암기 요소 세 가지. 자, 합니다. 우리는 우라늄의 핵분열 같은 건 안 나와. 그러니까 안 해도 돼. 이건 물리원에 있어. 이게 우라늄이라는 애야. 됐니? 그럼 우라늄은 방사선 동위원소고 매우 안정해, 불안정해? 불안정해. 매우 불안정해서 이 우라늄이 어떤 중성자가 있는데 이거 중성자인데 그냥 중성자 아니야. 저속. 저속. 저속이 뭐야? 저속이. 저속이 뭐야? 천천히 오는 중성자. 저속. 그래서 이 저속 중성자가 우라늄하고 충돌할 때 우라늄이 붕괴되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핵 분열이라는 건 우라늄이 쪼개졌다 그래서 이걸 분열이라 그러는 거야. 근데 우라늄이 분열되면 뭐가 만들어지냐면 크립톤이라는 게 만들어져. 크립톤이라는 게 만들어. 이런 거. 됐어요? 너희들은 몰라도 돼. 뭐가 만들어지냐면 바륨이 만들어져. 역시 이런 거. 너희들은 몰라도 돼. 근데 이제 너희들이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우라늄이 붕괴돼서 크립톤과 바륨이 되는데 이 크립톤과 바륨이 되는 과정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 질량이 줄어들어. 질량.
질량이 줄어든다는 건 외워야 돼. 그래서 질량이 줄어든 만큼 어떻게 돼야 돼? 질량이 줄어든 만큼 어떻게 돼야 돼? 에너지가 발생하는 거야. 첫 번째 암기가 뭐야? 앞단어에서 됐지? 발생된 에너지는 됐니? 특수상대성 이론에 뭐 있어? 델타 엠씨 제곱이라는 게 있지. 됐니? 그러니까 우라늄이 붕괴되면서 무슨 일이 일어나? 질량이 줄어드는 거야. 그러면 질량이 줄어든 만큼 뭐가 발생해? 에너지가 발생하는 거야. 됐니? 이걸 그러니까 두 번 배우지. 어딨어? 우리 얼마 전에 배웠던 태양 에너지에서도 한 번 했지. 태양 에너지에서 뭐 있었어? 네 개의 수소 원자가 헬륨이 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난다 그랬어? 질량이 줄어든다 그랬었지. 그때 질량이 줄어든 만큼 에너지가 발생하듯이 핵발전소에선 핵분열을 통해서 질량이 줄어들고 질량이 줄어든 만큼 어떻게 돼야 돼? 에너지가 발생하는 거야. 됐습니까? 그럼 저 에너지가 많이 나와? 적게 나와? 많이 나와. 핵발전소의 가장 큰 단점은 뭐야? 에너지가. 그렇지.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핵발전 하는 걸 우리 뭐라 그래? 핵발전 일어나는 걸. 이걸 뭐라 그래? 원자로라 그래. 이걸, 이걸 원자로라 그래. 이걸 원자로. 원자로. 그래서 이 원자로에서 너무 많은 양의 뭐가 나와? 에너지가 나와. 너무 뜨거워. 그래서 저 원자로가 어디에 있게? 그 물 속에 들어있는 거야. 저 원자로가 너무 뜨거워지는 걸 막기 위해서. 알겠니? 그래서 원자로가 물 속에 가둬져 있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저 원자로를 냉각시키기 위해서 뭐가 들어와야 돼? 냉각수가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핵발전소는 어디에 있어야 돼? 그렇지. 바닷가 근처에 있는 거야. 이렇게 바닷가 근, 바닷가 근처에 있는 거야. 바닷가 근처에. 그래서 바닷가 근처에서 뭐가 들어와야 돼? 바닷물을 끌어당겨서 뭐 하려고 하는 거야? 그렇지. 냉각시키려고 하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에는 아주 많은 양의 물을 수요, 필요로 해. 그러니까 핵발전소는 아무데나 지을 수 있는 거 아니란 말이야. 이해됐어요? 자, 간다. 요거 시험에 한번 내가지고 다 낚아봤는데 우리 주인 낚아볼까? 자, 봐. 핵발전소에서 냉각수를 바다에다가 내보내. 핵발전소에서 바다에다가 냉각수를 내보냈단 말이야. 이거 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 통합과학은 아니었고 지구과학 시간에. 냉각수는 찬물일까 뜨거운 물일까? 냉각수는 찬물일까 뜨거운 물일까?
내 사랑? 냉각수 찬물이야? 뜨거운 물이야? 뜨거운 물이야. 냉각수는 엄청난 고온의 뜨거운 물이야. 왜 뜨거운 물이야? 그렇지. 이 원자로를 냉각시키는 데 쓴 물이야. 얘가 워낙 뜨거우니까 걔를 냉각시켰지. 그럼 걔를 냉각시킨 물이니까 어떻게 돼야 되겠어? 저 물은 굉장히 뜨거운 물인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이 바다에서 냉각수가 유출됐어. 냉각수를 흘려보냈다고. 알겠니? 그럼 어떻게 돼야 되겠어? 굉장히 고온에 의한 환경 오염이 일어나는 거야. 알겠니? 바닷물로 뜨거운 물이 들어가면 그건 오염이야. 그런 건 나중에 이제. 그 다음에 또 하나 할까? 저 냉각수가 언제 문제가 됐어? 그래, 옛날에 그 우리 옆 동네 사는 애들 있지? 후쿠시마라는 새끼들. 확, 알겠니? 애들. 왜? 이 냉각수, 이게 원자로가 어디 있어? 냉각수 안에 들어있었겠지? 근데 이 원자로가 망가졌어. 일이 일어났어. 우리 이제 방사능 같은 건 안 배웠지만, 그래서 저 원자로에 있던 방사능 물질이 유출이 된 거야. 그 방사능 물질이 어디로 스며들어갔어? 그러면 물에 들어갔겠지? 이 방사능 물질은 인체에 너무너무 해로운 거야. 어마무시하게. 알겠어요? 그래서 저 물을 유추가 된 거야, 물을. 그래서 냉각수를 어떻게 해야 돼? 밖으로 못 나오게 어떻게 해야 돼? 딱 가둬놨었단 말이지. 그래서 일단 그 발전소 밖으로 방사선의 유출은 없었대. 그들이 말하기에는. 됐어요? 그럼 이제 그 물을 어떻게 해야 되죠? 냉각시킨 물은, 원자로에서 방사능이 유출된 물은, 그렇지, 잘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 저게 밖으로 유출되지 않도록 잘 가둬놓고 해야 되겠지? 그럴 줄 알았는데 그 후쿠시마 확 씨, 그 새끼들 뭐 했어? 그, 그걸 살살 내보내고 있지? 그래놓고 뭐라 그래? 바다는 넓어요. 넓은 바다에 조금 내보내도 돼요 하고 내보내고 있어. 그냥 훅, 확 그래. 알겠니? 그런, 그런 일이 있었다. 아무튼 냉각수 나와서 한번 해본 거야. 시험과 관련이 없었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그래서 에너지원이야. 두 번째, 여기서 이제 요걸 외워야 되는데 요 단계가 알았으면 좋겠어. 우리 책에는 없는데 난 너희들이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 간다. 뭐냐면 여기서 중성자가 우라늄 하나를 붕괴시키면 중성자 몇 개 나와? 세 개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우라늄이 있는데 중성자 하나만 쏘면 돼. 그럼 우라늄이 붕괴되면서 어떻게 돼야 돼? 중성자 몇 개 나와? 세 개가 나오지. 그럼 그 세 개가 가서 다시 어떻게 해? 또 하나씩 붕괴시키면 또 세 개씩 나오면 아홉 개가 되겠지. 그러니까 연속 분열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근데 일반 연속도 아니고 뭐의 연속이야? 삼 배수 연속이지. 그래서 너무 분열 속도가 빨라.
알겠니? 너무 분열 속도가 빠르지? 그럼 어떻게 해서 저 분열을 조절해야 되겠지? 그 분열을 조절하는 물질이 있어. 그걸 뭐라 부르냐면 그걸 제어봉이라 그래. 제어봉. 나는 제어봉 정도는 외워야 된다고 생각해. 제어봉. 됐니? 그래서 제어봉이라는 말대로 일, 이름이 제어봉이잖아. 이름이 제어봉이야. 뭐 하는 거야? 그렇지. 저 연쇄, 연쇄 반응을 좀 제어하겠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제어하면 되겠어? 그렇지. 뭐라고? 어, 아이야. 됐니? 아이 같은데? 아이일 거야? 아이여야 돼? 아이지? 야! 어, 야, 야, 너, 야! 됐어요? 아, 나 참. 됐어? 어이야. 그지? 어, 야! 어이! 됐니? 됐어? 오이씨, 어이야. 됐니? 그래서 제어봉이야. 그럼 제어봉은 뭐겠어? 뭘 제어해? 그렇지. 중성자 수를. 중성자 수를 없애는 거야. 그래서 흡착시킨다 그래. 주로 물질은 여러 가지 물질을 쓰는데 얘 역할은 뭐야? 여기서 발생한 이 중성자의 개수를 어떻게 하는 거야? 흡수시키는 거야. 알겠니? 주로 탄소 같은 거, 탄소봉 같은 걸 많이 써. 그래서 얘가 중성자 수를, 중성자 수를 흡수해. 중성자 수를 흡수해. 알겠니? 그러면 됐니? 핵분열을 막아버리려면 어떻게 하면 돼? 그렇지. 저 중성자를 어떻게 돼? 싹 다 흡수해버리면 더 이상 핵분열이 안 일어나게 할 수도 있는 애겠지. 됐어. 이게 이름이 제어봉이야. 어이제야. 제아오봉이야. 어이제야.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 있어. 제어봉하고. 또 뭐 있어? 외워. 얘 때문에 시험에 나오면 많이 틀려. 내 선배들이. 감속재야, 감속재. 됐니? 이건 아이제야. 됐니? 내가 국어쌤하고 친해. 알겠니? 감속재야, 감속. 감속재는 어떻게, 어떤, 어떤 역할을 하냐면, 아까 여기서 중성자가 나왔지? 우라늄이 하나 붕괴될 때마다 중성자 몇 개 나온다 그랬지? 세 개. 그런데 이 중성자가 고속 중성자야, 고속. 얘는 고속 중성자야. 그럼 고속 중성자니까 어떻게 되겠어? 가서 우라늄을 너무 세게 때리겠지? 세게 때리면 반응을 안 해. 아까 시작할 때 무슨 중성자가 가서 반응해야 된다 그랬어? 저속으로 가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저기서 만들어진 애들은 고속 중성자야. 그래서 감속재는 무슨 역할을 하겠어? 중성자의 속도를, 중성자의 속도를 뭐 하는 거야? 중성자 속도를 감소시켜 주는 거야. 그러면 우라늄의 붕괴 속도를 늘려준 거야? 우라늄의 붕괴 속도를 감소시키는 거야? 그래서 조심해 말해야 돼. 우라늄의 붕괴 속도를 음, 우라늄의 붕괴 속도를 증가시킨 거지. 왜? 속도가 빠른 중성자들은 우라늄하고 반응을 안 해. 근데 속도를 늦춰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우라늄하고 반응을 시켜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시험에 나오면 많이 틀리는 거야. 감속재는 무슨 역할을 한다고? 우라늄의, 우라늄, 우라늄이 붕괴됐을 때 나오는 중성자의 속도를 늦춰줘서 그 중성자가 다시 우라늄과 반응을 그렇지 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감속재는 어떻게 돼야 돼? 핵분열 속도를 빨리 해주는 거야, 늦게 해주는 거야? 빨리 해주는 거야. 제어봉이 핵분열 속도를 늦춰주는 거야. 이름이 제어잖아. 알겠니? 그래서 우리는 핵분열하면 이 세 가지는 알아야 돼. 에너지원, 우라늄이 붕괴되면서 질량이 감소한다. 됐어요? 제어봉, 뭐 하는 거야? 중성자 수를 줄인다. 감속재, 고속 중성자의 속도를 저속으로 늦춘다. 알겠습니까? 됐어요? 이까지야, 이까지. 아, 그래서 핵발전은 이 정도까지 알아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그다음에 냉각수 아까 얘기한 대로 <laughs> 찬물이야, 뜨거운 물이야? 뜨거운 물이야. 냉각수가 유출되면. 됐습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는 아주 쉽게 나오는 거예요. 문제 왔으니까 풀고 갈게. 핵융합이 일어날 때 발생하는 에너지를 이용한다. 아주 잘 맞는 거지. 핵융합이 일어날 때, 어이, 틀린 말이다. 쏘리. 뭐가 틀렸어? 핵융합이야, 핵분열이야? 그렇지. 맞는 말인 줄 알았더니 틀렸잖아. 핵융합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 핵분열이 돼야 되겠지. 틀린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단어를 좀 조심히 읽어야 되겠지. 핵융합, 핵분열. 이거 완전 다른 단어야. 알겠니? 융합은 합치다. 분열은 뽀개다. 됐니? 핵발전소는 합치는 거야, 뽀개는 거야? 뽀개는 거지. 그러니까 융합이란 말 쓰면 안 됩니다. 자, 발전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많이 나와? 안 나와서 좋아. 거의 환경오염은 없단 말이야. 됐니? 온실기체는 안 나와. 원자로에서 발생한 열, 어, 많이 배출한다. 이것도 틀린 말이잖아. 원자로에서 발생한 열을 증기로 발생, 그렇죠. 증기로 발생시키는 거지. 증기로 발생시켜서 그 열로 뭘 끓여? 물을 끓이고 그 물이 팽창하는 힘으로 발전기를 돌리는 거야. 터빈을. 알겠습니까? 원자력 발전소였습니다. 화력이나 수력 문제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원자력 발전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자력 발전을 했습니다. 자, 어려운 거 없죠? 나머지 다 됐고 이제 여기는 연습하기야. 뭐 연습하기야? 봐봐. 이제 우리는 화력 발전과 수력 발전이 주로 쓰이고 있는 거야. 그래서 화력 발전의 장점, 화력 발전의 단점. 화력 발전의 가장 큰 장점은 뭐가 있어?
화력발전의 가장 큰 장점은 뭐야? 그렇지. 적은 비용으로 짧은 시간 내에 건, 저 발전소를 만들 수 있어. 만드는데 얼마 안 걸린단 말이야. 근데 봐라. 원자력 발전은 이걸 만들려면 수십 년 걸려. 최소 십 년 이상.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소는 워낙 정교한 기술이 필요하기도 하고 워낙 안전장치들이 요구하기 때문에 얘를 만드는데 굉장히 오래 걸린단 말이야. 근데 그에 비해서 화력발전은 굉장히 장점이 좋아. 빨리 만들 수 있잖아. 그래, 소비지 근처에다도 건설할 수 있어. 얘는 규모가 작아. 화력발전소는 아주 큰 규모로 만들 필요 없단 말이야. 조그마한 발전소를 여러 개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뭐 원주다 그러면 원주 옆에 어디 공터에다도 만들 수도 있단 말이야. 빠르고 작게 소형화 만들 수 있단 말이야. 됐어요? 그 다음에 발전량도 쉽지. 왜? 석탄 석유를 태워서 만드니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단점으로 이제 뭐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야? 그렇지. 이제 가장 중요한 건 환경오염이지. 가장 대표적으로 중요. 우리가 화력발전소를 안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뭐야? 그렇지. 이산화탄소잖아. 온실기체가. 알겠니? 여러분들 뭐 알리백이라고 해서 뭐 요즘 뭐 있어? 우리나라에서 쓸 수 있는, 방출할 수 있는 전체 총 이산화탄소의 양이 뭐 돼 있어? 한정되어 있어. 그리고 또 몇 년 지나면 거의 이산화탄소 발생량을 영으로 만들어야 돼. 알겠니? 그러니까 점점 지구의 환경을 생각하기 때문에 얘는 우리가 더 이상 우리 마음대로 만들 수가 없단단다. 이런 단점이 있죠. 환경오염. 그 다음에 이제 역시 마찬가지죠. 뭐 매장량이 한계가 있고 매장 지역이 편중되어 있다 뭐야? 석탄 석유로 태워야 되니까. 좀 빨리 갈게요. 원자력 발전, 얘가 이제 핵발전, 원자력 발전이야. 가장 큰 장점으로 뭐 있냐면 아주 대량으로 어마무시한 전력을 만들어낼 수 있어. 그러니까 아주 많은 양의 전기를 한꺼번에 생산할 수 있어. 그래서 원가 대비가 좀 저렴한 편이야. 원가 대비 저렴하다는 건 무슨 뜻이야? 만들어내는 양에 대해서 원가는 좀 저렴하다는 뜻이야. 근데 이거보다도 어때? 우리는 굉장히 무서운 게 많죠? 발전은 방사선 폐기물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여기서 방사선 폐기물 지하 이백 미터 이상 되는 곳에다 묻는다. 그 다음에 땅에다 묻는 것도 아니다. 뭐해? 시멘트에다가 굳혀서 묻어. 그 다음에 그걸 어때? 납으로 다 봉해. 그래야 거기 있던 방사선 물질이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야. 핵발전소를 지을 수 있는 거 한정되어 있어. 아까도 했지만 다량의 뭐가 필요해? 물이 필요하다든가. 그랬더니 다량의 아주 넓은 뭐가 필요해? 부지가 필요하죠. 아까 얘는 부지가 많이 안 필요했단 말이야. 근데 얘는 어떻게 돼야 되겠어? 어마무시한 부지가 필요해야 되겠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만들 수는 없다는 거, 이런 거. 그래서 우리나라는 현재 어떻게 하냐 그러면 핵발전소를 더 이상 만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있는 거는 계속해서 어떻게 돼? 잘 아껴서 쓰려고는 하는데 더 이상 만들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왜? 장소의 한계성이 때문에 그렇지.
됐어요? 우리나라에서 누가 봐봐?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어때? 어떤 국민들의 어떤 어, 의식이라든가 국민들의 발언권이 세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사는 지역에 원자력 발전소 또는 핵발전소를 만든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그 누구도 난리가 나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더 이상 만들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는 거란 말이야. 근데 예전에는 국민들의 힘보다는 어때? 어떤 정권 또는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힘이 더 셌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만들어! 그러면 반대합니다. 그러면 저 반대하는 새끼들 다 치워내! 그럼 만들어! 그랬단 말이야. 그랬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핵발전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어떤 그런 힘 있는 집단들이 국민들을 좀 억제를 한 적이 있죠? 됐어요. 그 사람들 덕분에 어때? 발전한 것도 일부 있는 거야. 그게 잘했다라는 건 아니고. 알겠어요? 그래서 그런 거야. 뭔 얘기하다 그런 얘기를 하냐? 필요 없다. 계속합니다. 어디 갔어? 어, 다 됐나? 아닌데? 어, 다 했구나. 오케이. 자, 갑니다. 자, 이제 문제 몇 개 풀 건데 어려운 문제 먼저 갑니다. 이런 문제야, 이런 문제. 아까 했던 거 발전소 문제 했고요. 여러 문제를, 이런 문제들은 쉽습니다. 자, 이제 할게요. 얘가 되는 거죠. 짜잔. 요 그림 보는 거야. 그림 봅니다. 짠. 발전기 구조를 모식화한 거야. 어이구, 어떻게 돼? 얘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어떻게 돼야 돼? 짜자자자자자자자 이렇게 되고 있는 거지. 그럼 지금 이 각도에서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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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는 거지. 이 각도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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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어. 자기장이 세지고 있어. 자기장이 약해지고 있어. 세지고 있어. 그럼 자기력선이 어느 쪽으로 나타나고 있어? 이쪽으로 나타나겠지. 근데 내가 자기력선이 세지니까 어떻게 돼야 돼? 좋아, 싫어? 싫지. 그럼 이 자기력선이 약해지려고 이쪽으로 자기장이 형성되게끔 돼야 되겠지. 그럼 이쪽이 자기장이 생기려면 엄지가 어느 쪽이 돼야 되겠어? 이렇게 가리켜야 되겠지. 그럼 이렇게 가리키는 거야. 그럼 전류 방향은 어느 쪽으로 돌아야 돼? 이렇게 전류가 돌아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지문에서 뭐라고 물어봤냐라는 거지. 몇 페이지냐? <laughs> 책도 안 펴고. 백오십삼 페이지랍니다. 그래서 지문 좀 봐볼까요? 뭐뭐 물어보는지 봅시다. 백오십삼 페이지. 자, 기억. 코일을 회전할 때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의 세기, 뭐야? 자기장의 세기가 일정하다고? 자기장의 세기가 일정하면 전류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자기장이 변화하니까 전류가 흐르는 거지. 두 번째, 오, 좋은 말이다. 코일이 회전할 때 어떻게 돼? 무슨 에너지가 있어? 회전하니까. 운동에너지. 그럼 운동에너지가 무슨 에너지 전환되는 거야? 전기에너지로. 좋습니다. 어이구? 코일이 빠르게 회전할수록 전류가 약해진대.
그래, 이건 뭐 어떻게 해설이 안 된다. 알겠니? 어떻게든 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얘를 빨리 회전하려고 해야 되겠지. 됐니? 이런 수준 낮은 지문을 갖다 쓰다니 말도 안 되는 지문이었습니다. 나머지 됐습니다. 다시 갈게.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 어렵대요. 뭐? 발전학습 일 번 문제. 이걸 이해를 못 해가지고 틀려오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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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그래프를 못 봐가지고 선생님 저 그래프를 못 봐서 틀렸어요. 야, 왜? 뭔지 몰랐어요. 아, 이 사람들아, 이 그래프를 보면 여기에 뭐라고 써 있어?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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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라고 써 있어? D. 여기 뭐라고 써 있어? D. 그럼 봐라. 영에서 육 초까지 이 D 값이 뭐하고 있어? 커져. D 값이 커지는 게 무슨 뜻이니? 멀어진다는 뜻이잖아. 알겠니? 그 이거를 못 봐갖고 틀려온 애를 보면 내가 답답한 카오스가 되는 거지. 알겠니? D 값이 커졌어. 알겠니? 그러니까 얘가 멀어지는 거야. 두 번째 아주 중요한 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육에서 팔 초. 요 이 초 동안은 무슨 일이 일어났어? 그렇지. D 값이 그대로니까 정지돼 있어. 그럼 정지됐으니까 전류가 흘렀을까? 안 흘렀을까? 안 흘러야지. 우린 자기장이 변해야 유도기전력이 생긴다 그랬지. 근데 얘가 D값이 이 초 동안 서 있었단 말이야. 안 변해. 알겠니? 그럼 자기장이 안 변했으면 어떻게 되겠어? 전류가 안 흘러. 그러니까 여기는 전류가 흐를 리가 없어. 됐니? 두 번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돼야 돼? D값이 어떻게 돼? 작아지지? 그러니까 이번엔 N극이 뭐야 돼? 다가와. 됐니? 그러면 이때하고 잘 봐. 지금부터 이제 어려운 거 간다. 요때하고 전류의 방향은 서로 반대야, 같은 방향이야? 반대겠지? 하나는 멀어지고 하나는 가까워지니까 안 봐도 전류의 방향 반대다. 이제 간다. 아, 아, 준. 영에서 육 초, 팔에서 십 초. 어디가 더 전류의 세기가 세? 팔에서 십 초. 어떻게 알았어? 그렇지. 많이 변한 거야. 빨리 변한 거야, 자기장이. 왜냐하면 얘는 육 초 동안 요 D만큼 변하는 거지. 만약에 이게 십 센티미터라고 해볼게. 얘가 육 초 동안 십 센티미터가 멀어졌어. 십 센티미터가 육 초 동안 천천히 멀어졌지. 근데 얘는 봐라. 몇 초 만에? 이 초 만에 십 센티미터가 가까워졌어. 됐니? 그러니까 얘는 멀어지는데 십, 십 센티미터가 멀어지는데 육 초 걸렸고 얘는 가까워지는데 어떻게 돼야 돼? 이 초 만에 십 센티미터가 가까워졌지? 그러니까 누가 더 자기장의 변화가 컸어? 이쪽이 더 자기장의 변화가 컸던 거야.
알겠니? 기울기라는 표현을 아직 안 쓸게. 됐니? 그래서 팔에서 십 초 사이에서 자기장의 변화가 더 셌으니까 뭐가 더 큰 거야? 전압이 더 큰 거야. 전압이 더 컸으니까 전류가 더 많이 흘렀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프로도 문제를 응용시킬 수 있는 거야. 어이구, 기어 칠 초일 때 전류가 최대다. 칠 초일 때요? 칠 초일 때? 전류가 흐르지도 않아요. 칠 초일 때는. 됐어요? 어이구, 삼 초일 때, 구 초일 때 전류의 세기 누가 더 커야 돼? 자기장의 변화가 삼 초일 때, 구 초일 때 누가 자기장의 변화가 커요? 구 초일 때. 삼 초일 때가 안 되네요. 다음은 답은 삼 초일 때, 구 초일 때 전류의 방향이 서로 반대다. 아주 잘 맞는 겁니다. 됐습니까? 마지막 한 문제 하고 끝나겠습니다. 이 번 답 달아주세요. 이 번 답 달아주세요. 이 번 답 달아주세요. 이 번 답 달아주세요. 이 번 가녀라. 졸지 말고 이 번 답 달아라. 졸았지? 우리 간열이 존다. 간열이 분명히 존다. 그지? 우리 간열이가 졸고 있다. 됐어? 승우도. 잔다. 승우는 자고 있다. 그지? 됐어? 벌써 우리 동성이는 답 다 냈지? 크, 우리 동성이 너무 똑똑해지는 거 아니야? 이야, 우리 동성이 카오스 만나고 너무, 야, 너무, 너무 똑똑해지지 마. 동성이 처음 만났을 때가 기억나는데. 예. 그지? 우리 동생이 답 몇 번이냐? 음. 삼 번 맞는 것 같아, 이제? 우리 현지 너무 똑똑해지던데? 우리 현지 왜 똑똑해졌지? 원래 똑똑했나? 태연아, 답 몇 번이야? 삼 번이야? 준아, 몇 번이야? 린! 몇 번이야? 확실해? 맞는 거야? 하, 하, 진짜? 한번 가볼게요. 옳지 않은 것은 A, B 부분에 흐르는 유도 전류의 방향 찾으래요. A, B에 흐르는 가와 나가. 에이, 이거 뭐 해볼 필요도 없다. 이거 해보려고 그랬는데. 왜냐하면 얘는 자기장의 세기가 점점 점점 뭐해져? 세지고 있죠. 얘는 자기장의 세기가 점점 점점 약해지고 있죠. 안 봐도 얘네들의 전류의 방향은 어때야 돼 그러면? 반대가 되겠죠. 굳이 안 해봐도. 근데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됐니? 해보자고. 됐니? 여기서 아까 했지? 어떻게 되고 있어? 여기서 자기장이 N극이 이렇게 오는데 그 자기장이 점점 세지지? 점점 세지니까 그게 좋아 싫어? 싫지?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자기장이 생기게끔? 이쪽에 자기장이 생기게끔. 그래야 상쇄대로 약해지겠지? 그래서 엄지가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그럼 전류의 방향이 어떻게 돼야 되겠어? A에서 B로 흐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벌써 돌아갔죠? 얘는 돌아갔어. 구십 도를 지나서 그러면 자기장이 받는 세기가 어때? 점점점 약해지겠죠? 약해지는 게 좋아, 싫어? 싫어요. 그래서 세지고 싶은 거야. 그래서 N극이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럼 엄지가 이렇게 되니까 B에서 A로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전류의 방향이 서로 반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발전까지가 끝난 거야. 이제 어려운 건 대부분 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프린트 숙제 받아가셔야 됩니다.